샬롬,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본문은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성만찬 혹은 최후의 만찬을 하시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그런 명절입니다. 애굽에서부터 구원받은 것을 기념해서 그들이 지키고 있는 그런 명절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받아야 할 고난과, 즉 십자가의 죽음과 또 유월절의 의미를 지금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5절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난을 받기 전에, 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했다. 원하고 원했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자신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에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그 죽음을 벗어나는 그것이 뭐였습니까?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어린 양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유월절에 자신이 어린 양이 되셔서 제물로 드려지게 될 것이고 자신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구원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그 의미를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지금 이 유월절 만찬을 원하고 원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가슴 저리게 다가옵니다. 얼마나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셨는지, 내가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나를 살리시고자, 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가슴 절절한 주님의 마음을 여러분 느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월절 만찬을 하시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떡을 자신의 몸이다라고. 그런데 이 몸인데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즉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몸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몸을 주셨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시면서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여기 기념하라라는 것은 우리가 그 기념일이 있지 않습니까? 뭐 광복절이라든가 뭐 이런 등등의 이런 국경일들, 그걸 왜 합니까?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그날에 기억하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기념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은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뭘 기념하라는 겁니까? 뭘 기억하라는 겁니까? 내가 너희에게 몸을 주었다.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내 몸을 십자가에서 희생했다. 너희들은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 기억만 해야 되겠습니까? 감사해야죠. 바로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 우리 교회에서 성찬식을 할 때마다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뭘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피 흘리신, 희생하신 그 몸을 주신 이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20절에 보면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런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새 언약이라는 말씀 전제되는 게 뭡니까? 옛 언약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옛 언약은 뭐냐 하면 짐승의 피로 말미암아 제사 드릴 때에 그 제사 드리는 자의 죄가 사해지는 것. 그런데 이 옛 언약의 특징이 뭡니까? 그때그때마다 계속 제사를 드리고 그때그때마다 짐승이 피를 흘립니다. 그러니까 제사 한 번으로 한 번의 죄가 사해지는 것입니다. 이게 옛 언약입니다. 근데 새 언약은 뭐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모든 죄가 다 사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예수님 이전에는 율법 지키는 것이 중요했고 그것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요, 어떤 공로, 업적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것은 옛 언약이라고 한다면 새 언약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그렇게 여기게 됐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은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이 피 흘리심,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건입니까? 얼마나 감격스러운 사건입니까? 우리는 마땅히 그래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몸을 우리에게 주시고 피 흘려주신 이 사건은 한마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고요. 바로 예수님의 이 희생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2절에 보니까 21절에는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그러면서 22절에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작정된 대로 간다. 즉 십자가 사건은 이미 작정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십자가를 지고 나는 이제 죽게 되겠거니와, 그런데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예수님을 파는 그 사람 누구겠습니까? 가룟 유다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구속사역을 이루실 것은 이미 작정되어 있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 계속 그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을 판 그 가룟 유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그 계획대로 된다고 해서 가룟 유다에게는 아무 죄가 없는 것 아니냐. 하나님의 계획이었으니까 그 계획대로 되는 거니까 가룟 유다에게는 죄가 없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가룟 유다에게는 책임이 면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에 있어서 가룟 유다에게 분명히 책임이 있습니다. 이 책임에 따라서 화가 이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하는 모든 일에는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인간의 책임이 있습니다. 이것이 함께 있는 겁니다. 내가 잘못했고 내가 실수한 것, 이것을 하나님의 핑계로 돌릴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은 내가 잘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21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했을 때 누가 뜨끔했겠습니까? 가룟 유다가 뜨끔했을 겁니다. 아니, 예수님이 알고 계시네? 아마 그는 뜨끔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다른 제자들은 모릅니다. 23절에 보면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자신이 아니니까 지금 제자들은요, 누가 지금 예수님을 판다고? 여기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는 사람, 분명한 사람은 가룟 유다는 알고 있습니다. 왜요? 지금 예수님께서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다. 아마 예수님과 가룟 유다의 두 사람의 손만 상 위에 있었던 거죠. 어떤 음식을 집기 위해서 아마 그렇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뜨끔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왜 굳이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기 아주 심오한 그런 뜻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요, 가룟 유다로 하여금 회개하라는 그런 주님의 마음입니다. 회개하라. 너 지금 사탄이 네 마음속에 들어가서 내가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 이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의 마음이 지금 여기에서 느껴지지 않습니까? 회개해야 된다, 너. 그러지 않으면 너 멸망한다. 너 비참한 인생으로 끝나게 된다. 그러니까 회개하라. 이것이 지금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회개를 안 했습니다.
결국 가룟 유다의 인생은 비참하게 끝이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설교를 듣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어떤 깨달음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좋은 그런 나한테 정말 유익이 되는 말씀이면은 대부분 아멘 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말씀 자체가 나를 아프게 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방향과는 정반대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그 말씀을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요. 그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아, 이것은 그냥 지나갈 거야 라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러니까 마치 편식하는 것처럼, 편식하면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도요, 편식해서는 안 됩니다. 좋은 말씀만 받아들이고 유익이 되는 것만 받아들이고 이건 나한테 아픔이 되는 말씀들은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내 주장대로 그냥 계속, 아니 뭐 목사님이 저렇게 말씀하셔도 성경을 읽는 중에 성경이 그렇게 나에게 말씀하고 있어도 그러나 나는 이렇게 그냥 신앙생활 할 거야. 이게 바로 가룟 유다 같은 마음입니다. 마음에 내키지 않는 것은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된 사람은 결국 비참함으로 끝이 나게 돼 있습니다. 회개의 기회가 있을 때, 주님이 지적해 주실 때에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것은 꼭 성경 말씀만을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삶 속에서 이런 사람을 통해서 저런 사람들을 통해서 아니면 이런 사건을 통해서 하여간 삶의 모든 부분을 통해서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깨달음이 있을 때 그 깨달음을 때로는 가슴 아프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도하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힘들어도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예배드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힘들어도 예배드리십시오. 주님이 헌신하기를 요구하고 계십니까? 힘들어도 헌신하십시오. 그런 자에게 미래가 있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깨달음을 주실 때 그것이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냐고 그렇게 하나님께 투정 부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깨달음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줄 아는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90장입니다. 찬송가 90장 찬양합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원하고 원하는 주의 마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토록 십자가를 지는 그 길, 힘들고 아니 무서운 길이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이 가슴 저리게 다가옴을 느낍니다. 날 사랑하신, 그래서 날 위해 희생하신, 몸과 피를 흘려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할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가룟 유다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회를 주셨지만 그는 회개하지 아니하고 결국 비참하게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도 삶 속에서 주님이 나에게 깨달음을 주실 때 내 유익을 생각하고 말씀을 밀어내는 자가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할 줄 아는, 그리고 받아들이고 뉘우칠 건 뉘우치고 돌이킬 것 돌이킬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런 자에게 주님이 기회를 주시고 그런 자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영육간의 복으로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